무당이 뭐뭐 하면 뭐뭐 하면 뭐뭐 할까? 오늘은 제가 퀴즈처럼 한번 내볼게요. 과연 이 뭐뭐 하면 뭐뭐 할까? 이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한번 이 설명을 먼저 한번 들어보시고, 많은 선생님들이 여러분에게 처음에 무당이 되면은 첫째로 신당에 옥수그릇이란 걸 해줘요. 옥수그릇을 해주고 이 뒤에는 뭐 초를 켜놓고 이 뒤쪽에는 뭐 탱화를 해주든 글문을 모셔두든 등불을 모셔두든 다양한 형태를 모셔드리는데 반드시 옥수그릇하고 촛대하고 해주시죠. 또 그렇게 하는 걸로 법으로 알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 옥수라는 이름이 중요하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옥수를 이 맑을 청자, 맑은 물이다 해서 맑은 청자 해서 청수라고도 불러요. 청수라고도 부르고, 그 다음에 옥처럼 옥빛 나는 것이, 옥이라는 것이 사실은 약간 푸르스름하거든요. 푸르스름한데 하늘 색깔도 옥색이라고 그래요. 어느 경우는 이제 그 하늘색하고 옥색하고도 좀 달라요. 그런데 보통 옥색이라 그래요. 그래서 옥황상제라고 할 때도 여기 옥이 저 하늘을 그냥 상징하는 색깔의 대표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 옥수나 청수나 이 맑은 물이다, 맑은 물이다. 그럴 때 이것을 정한수라고 할 거냐, 정화수라고 할 거냐, 정안수라고 할 거냐, 이게 중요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름이 정한수라는 말은 이 우물에서 지금 막 뜬 차가운 물이야. 차가운 물. 차가운 물. 예, 우물에서 물을 기르면 당연히 차갑죠. 근데 지금 우물에서 물 길는 사람이 없잖아요. 뭐 어떤 사람은 싱크대에서 받고, 어떤 사람은 정수기에서 받고, 그렇다고 정수기에서 차가운 물 받아서 하지 뜨거운 물 받지는 않거든요. 옥수나 청수를 따뜻한 물을 올리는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차가운 물에다 정한수라고 하는데, 이때 이것이 정화수라고 그래서 정화수라 해서 이 정화자가 화할 화자를 써도 되고, 이때 이제 깨끗할 정자를 써도 되는데, 깨끗하게 정화시키는 말이다. 정화시킨다 하면은 뭐 우리가 화장실도 정화조라고 그래요. 정화조. 정화조. 화장실에서 나온 더러운 물을 깨끗하게 하는 걸 정화조라고 그래요. 그래서 정화수라고 하면은 저 화장실에서 나온 더러운 물을 깨끗한 정화조에서 기름물을 정화조라고 할 거냐, 아니면은 화려한 우물에서 화려한 물을 뜨는 건 아니잖아요. 그 정화수라는 말은 정화수라고 쓴다면은 정화수라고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이게 깨끗할 정자에 변화를 화자 써서 정화한다. 뭘 정화를 해? 여러분들 신당에 뭘 정화할 게 뭐 있어요? 정화수를 올린다고 생각하는 그런 놈들은 지 신당이 더러운 거야. 더러운 거. 지 신당이 얼마나 더러우면 똥통에서 물이 나갈 때 깨끗하게 만드는 정화조처럼 정화수를 올린다고 하겠냐고요. 나는 차가운 물을 올린다. 나는 정한수라고 생각한다. 내 생각하고 네 생각하고 다를지 몰라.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안수라는 거는 우물에서 편안하게 편안하게 떠온 물이다. 집안을 편안하게 하는 물이다. 이렇게 정화수가 맞냐, 정한수가 맞냐, 정안수가 맞냐, 이것 때문에 내가 뭐뭐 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 옥수도 매일 갈아야 되느냐. 매일 갈아도 어떤 격식이나 형식에 맞춰서 뭐 주전자에 따르고 뭐 쟁반에 받치고 뭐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세 번을 갈을 거냐, 아니면 뭐 소당 먼저 할 거냐, 중당 먼저, 육당 먼저 할 거냐, 걸림 먼저 할 거냐, 조항 먼저 할 거냐, 이렇게 정해서 이렇게 내가 규칙을 정하고 이런 격식과 형식을 따지는 것이 더 중요하느냐. 이것도 해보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절대로 옥수 매일 못 갈아요. 물론 저도 초기에 애동 때는 한 1년 정도 하다가 한 3년 정도 지나니까 한 2, 3일에 한 번, 그러다 또 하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 이럴 때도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저는 매일 못 갈아요. 아마 저처럼 매일 못 가시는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매일 가는 사람이 더 매일 갈면 뭐 좋냐, 매일 안 갈면 뭐가 잘못되냐, 그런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절을 매일 아침에 3배, 저녁에 3배, 뭐 소당에 3번, 중당에 3번, 육당에 3번, 뭐 3, 3은 9배를 하냐, 3배를 하냐, 12번을 하냐, 이것도 나는 절이 안 되더라고. 나는 내가 또라이라서 그런가 절이 안 되더라고요. 이 절도 여러분이 무당이 돼서 저처럼 내 몸에 내 조상님, 내 할아버지가 있다는 거 아시는 분들은 저기 앞에 앉아있는 저런 석고덩어리 그림한테 절이 잘 안 돼요. 절이 잘 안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 항아리에서 할머니가 느껴져. 그런 날은 절이 되지요. 저 장군님에서 우리 할아버지가 느껴져. 그런 날은 절이 되지요. 전혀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평상시에 그냥 잘 안 느껴지고 내 몸에 있다는 것만 느껴질 때는 절이 안 되는 건 어떡하냐고. 근데 어느 날은 저기서 할아버지가 느껴져. 저기서 할머니가 느껴져. 그런 날이 있어요. 그런 날은 조절을 안 시켜도 돼.
그런 날은 되더라고요. 근데 그렇지 않은 날은 굳이 이거 절을 많이 한다고 그래서 절을 많이 한다고 해서 어떻게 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도 매일 해야 되느냐, 정해진 시간에 자시하느냐, 묘시하느냐, 인시하느냐, 정해놓은 시간만큼 동안에 30분을 할 거냐, 1시간을 할 거냐, 2시간을 할 거냐, 3시간을 할 거냐. 아니, 그렇게 기도를 오래 하면 좋으면 왜 30분만 해? 왜 1시간만 해? 왜 2시간만 해? 24시간 동안 쭈그리 앉아서 빌지. 뭘 정한 시간만큼 해요. 그리고 뭐로 자식 기도하고 묘식 기도하고 인식 기도해. 그냥 자시부터 묘시, 인시, 아침 새벽까지 그냥 4-5시간 기도하지. 염불도 외우고 쭈그리고 앉아서 절도 하고 3000배도 하고 108배도 하고 경문도 하고 축원문도 하고 뭐로 그렇게 한 번 하고 30분 하고 그 짓을 하냐고. 그렇게 좋으면은 하루 24시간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옥수를 매일 갈고 자주 갈고 정한수냐 정화수냐 격식을 따져서 주전자에 놓고 소당 먼저 쟁반에 놓고 육당 먼저 이지랄 한다고, 그렇게 한다고 영검해지고, 그렇게 한다고 점 잘 보고, 그렇게 한다고 손님 많고, 그렇게 한다고 일 잘 뛰고, 그렇게 한다고 돈 잘 벌고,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절을 하루에 3번씩, 6번씩, 9번씩, 12번씩 매일 아침 저녁을 한다고 내가 영검해지고 점 잘 보고 손님 많고 일 많이 떨어지고 내가 돈 잘 벌고 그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도를 매일같이 쭈그리고 앉아서 1시간, 2시간 자시하고 묘시하고 인시하고 정해진 시간 동안 30분 동안 1시간 동안 2시간 동안 업장소멸 찾아대고 천지심면 옥황상제 찾아대고 산왕대신 찾아댄다고, 내가 그렇게 한다고 절대로 영검해지고 점을 잘 보고 손님 많고 일이 많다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무엇을 하면은 내가 영검해지고 점 잘 보고 손님 많고 일 많고 그렇게 될까? 이런 껍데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야. 여러분이 내 몸에, 여러분이나 나나 사람이잖아요. 그 내가 인간이 내가 점을 볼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점을 보려면 내 안에 점을 봐주시는 분이 있어야 돼. 그럼 내 안에 점을 봐주시는 분이 과연 저 하늘의 옥황상제의 시래비 아들놈이냐? 저 태백산에 가면 있는 산신이라는 헛개비냐? 저 지리산에 가는 산신이라는 천황할머니라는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늙은이냐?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도당에 가고 선왕에 가서 선왕나무에 가서 나무 귀신이 여러분들 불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점을 봐주시게 하는 분은 오로지 여러분의 조상님, 그것도 시가분이냐 내 친가분이냐 시가분이냐 처가분이냐 따질 때 시가도 처가도 아니고 내 친가외가 내가 아버지 엄마 그 조상님이라는 거예요. 그걸 모르는 이상은 여러분이 아무리 옥수를 제 아무리 10번을 갈고 1000번을 갈고 10,000번을 갈고 뒤꿈치 들고 조심스럽게 주전자에 따르든 쟁반에 따르든 소당부터 갈든 중당부터 갈든 육당부터 갈든 추앙에 갈든 건립에 갈든 어떤 개소리를 해도 점 잘 보고 영검해지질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를 어떤 놈처럼 매일매일 산에 처박혀 앉아가지고 자식 기도하고 묘식 기도하고 산속에서 100일 동안 하고 200일 동안 하고 초하루에도 불구하고 지신당에도 못 가는 처 주제비가 산에 처박혀 앉아가지고 그렇게 기도한다고 그런다고 영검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면 알잖아요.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면 알잖아요. 오죽하면 제 이름을 갖다가 지네들이 쓰든 그 고귀하다고 아가리 털어대든 그 이름들을 다 버리고 제 이름을 갖다 흉내를 내겠어요. 하늘맞이 무속대학 이 흉내를 내고 지랄들 하겠냐고요. 그런 것들이 무슨 점을 보겠다고 무당이라고 옥수를 가네 기도를 해야 되네 뭐 개소리를 털고 아가리 털고 지랄들 하냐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헛개비 허상에 쫓아다니면서 내가 옥수를 매일 갈면 점 잘 보고, 내가 옥수를 소당부터 갈면 영검해지고, 내가 옥수를 한 잔 걸고 두 잔 걸고 아침에 걸고 점심에 걸고 하면은 손님 많아지고, 내가 절을 아침에 3배 저녁에 3배 점심에 3배 하면은 영검해지고, 내가 점 잘 보고 손님 많아지고, 내가 기도를 새벽같이 눈부시면서 일어나서 기도, 밤중에 자식기도 묘식기도 인식기도 이렇게 한다고 내가 점 잘 보고 영검해질 것 같으면 이 세상에 영검해지지 않을 무당이 없고 점 못 볼 무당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 실천은 해보고 싶은 사람은 해보세요. 해보고 싶은 사람. 최소 대신에 한 달 이상을 넘기지 마세요. 해봐야 여러분들 골 빠지고 시간 낭비하고 정말로 눈 뜨고 못 볼 지경이 돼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은 소설가 되는 거고, 여러분 허상 망상 덩어리가 돼서 저렇게 하늘맞이 무속대 흉내내는 짝퉁 바가지 새끼들 같은 꼬라지밖에 안 되는 거예요. 판단은 여러분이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입니다.